2019 2학기 중간고사 선화예고 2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철 제련 과정의 단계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 자, 우선 C, 코크스, 그죠? 코크스가 불완전 연소가 되지. 됐어? 그래서 일산화탄소 나오죠. 기억날까? 됐지? 요거 2CO죠? 2CO 숫자 맞추면 되겠니? 그죠? 문제 없죠? 그죠? C 여기 있고, C 2개, O 2개, 이거 맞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이 일산화탄소가 무슨 역할해? 자기 자신 산화되고 환원제 역할하죠. 환원제. 여기 들어가는 거죠, 여기, 그죠? CO가 들어가는 거고. 됐지? 자기 자신은 산화되니까 CO2. 그죠? 그리고 적철석, 됐어? 산화철 3를 환원시킨 거지, 그지? 요렇게. 될까? 됐죠? 갑니다. 자, 개군에 1단계는 산소를 소모하는 반응이다. 그렇죠. 산소를 쓰는 거잖아. 그죠? 산소가 뭘로 바뀌었니? 일산화탄소로 바뀌었잖아. 그죠? 산소 사라진 거잖아. 그죠? 소모하는 거 맞죠? 그죠? 됐지? 이번에 1단계에서 코크스는 불완전 연소에서 환원 CO로 됐다. 그죠? 됐어? C가 CO로 됐다. 불완전 연소는 맞지? 근데 환원은 아니죠. C가 CO니까 산소 붙은 거잖아. 산화지, 산화. 그죠? 틀렸고요. 자, 디귿번에 Fe2O3 적철석이야. 산화철 3, 보통 뭐 철광석 이렇게 말하면 되고, 환원돼서, 자, 산소 떨어져서 철 됐죠. 맞네. 환원철. 됐지? 갑시다. 자, 계속 1번에 가와 나는 CO이고 CO, 다는 CO2다. 자, 확인해 봐야겠다. 이게 2CO 맞으니까 이게 2CO, 2CO2 이렇게 맞나 확인 한번 해봅시다. 그럼 숫자가 맞아야지, 그죠? 한번 볼까, 여기? 철은 2개 맞네. 산소가 이렇게 하면 3개, 4개, 5개지. 여기 4개죠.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그죠? 이거 2CO 아니야. 2CO 아니야. 여기 나 틀린 겁니다. 됐죠? 쌤이 많이 해서 익숙해서 그런 건데 요거 3이야, 3. 3입니다. 3이 3 나와야 돼. 한번 체크해볼까? 여기 볼게요. C 3개 맞지? 여기 C 3개 맞죠? O 몇 개니? 3개, 3개, 6개. 그죠? 그럼 5, 2, 3, 6개 맞죠? 그죠? 3, 2, 3입니다. 그죠? 이거 한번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물론 하나하나 다 해도 되지만 많이 나오는 거니까 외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3, 2, 3. 됐죠? 어쨌거나 틀렸습니다. 가는 2CO가 맞는데 나는 뭐라고? 3CO가 맞아요. 될까? 틀린 거고요. 다도 2CO2가 아니라 3CO2가 맞는 거야. 됐죠? 따라서 2019 2학기 중간고사 선화예고 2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